최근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고도 형사처벌을 면했다는 촉법소년들의 소식이 쉴 새 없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촉법소년이란 십 세 이상에서 십사 세 미만의 소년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형사책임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어 소년보호사건법에 따라 가정법원에서 보호처분을 받는 건데요. 여기서 형사책임 능력은 자신의 행위가 위법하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 촉법소년법이 소년들의 품행 교정과 건전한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걸까요? 정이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작년 전국을 휩쓴 극악한 성범죄 딥페이크. 나이, 국적, 지역을 불문하고 일어난 딥페이크 피의자 중 십 대가 약 팔십 퍼센트로 오백사십팔 명, 그중 촉법소년이 십육 퍼센트에 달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들은 주변인의 얼굴로 성착취물을 만들고도 건전한 성장을 도와야 한다는 이유에서 형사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번 딥페이크 범죄를 기점으로 촉법소년법의 허점들이 조명되고 있습니다. 법정에서 판결받은 소년들의 재범률은 성인의 평균 재범률의 두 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촉법소년법의 허점을 악용하여 상습적인 절도 등의 경범죄를 벌이는 일도 적지 않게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 범죄를 저지른 촉법소년이 칠만 명 이상 증가했으며 매년 범죄를 저지르는 촉법소년은 약 삼천 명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촉법소년의 품행교정과 재사회화의 효과가 갈수록 약해지고 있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한 여러 대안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많은 의견은 촉법소년 기준 연령 하향입니다. 하지만 촉법소년 제도를 악용하는 것을 방지해야 한다는 찬성 측 의견과 사회에 복귀가 어렵고 교화 효과를 저하시킨다는 반대 측 의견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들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는 것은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우리는 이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대책을 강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희 미디어랩 정이환 기자입니다.
카카오톡에서 경희고등학교 뉴스 제보를 검색하시거나 미디어랩 인스타그램 디엠을 통해 다양한 학교의 뉴스거리를 제보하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저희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